이게 그 근육을 약간만 어긋나면 느낌이 없는 데들이 있어요. 그리고 그 근육 결을 잘 잡고 했을 때만 느낌이 살아나는 거거든. 예를 들면 어저께 가르쳐줬던 데들이 그런 거야. 예를 이거를 자, 여기 뼈가 있다라고 그랬어요. 그쵸? 그거 비골 뼈고 그 뼈가 있는 걸 그대로 잡아서 그대로 누르라고 했어. 그치? 뼈를 누르는 느낌으로. 맞아요?
네.
근데 여기서 약간 이렇게 특히나 수근은 모지가 아니기 때문에 그러니까 둥그스러운 맛이란 말이에요. 맛 자체가. 그래서 근육을 딱 끝 여기다 딱 맞추지 않으면 느낌이 이도 아니고 저도 아닌 느낌이야. 본인은 하고 있는데 받고 있는 분은 뭐지? 아, 잘 모르겠는데 뭐 시원함도 없고 이게 뭐야? 이런 느낌이라고. 이해됐어요?
네.
무조건 여기를 막 느낌도 없는데 막 이렇게 누른다고 시원하고 막 이런 게 아니에요 지금. 이 느낌하고 지금 틀렸거든. 근육 잘못 잡았거든. 자, 지금은 이렇게 돼 있으면 여기서 약간 이 뼈에서 약간 밀리는 각도인 여기를 지금 내가 누른 거예요, 수근으로. 지금은 요 느낌하고 여기를 정면으로 누르는 거하고는 아다르고 어다르다. 그러니까 뼈 위에 여기를 잡고 여기를 누르는 거하고 여기 약간 여기서 뼈에서 턱 밀려갖고 이쪽에서 여기를 누르는 거는 좀 틀리다고. 이해가 돼요?
네.
근데 자, 봐. 내가 여기, 그러니까 이 뼈에서 살짝 밀렸어. 그래서 여기서 이러고 있어. 이 느낌하고 자, 받는 분
예.
이 느낌하고 같은 동작을 하는데 이 느낌하고
와, 완전히, 완전 압이 세요, 이게.
어떻게 이게 같아?
네.
근데 세기가 틀린 게 아니야. 자리가 정확한 거죠. 이해가 되세요?
네.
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여기 비골뼈가 있는데 이 안쪽에 여기를 하자라고 한 거예요. 그쵸?
네.
뼈고 뼈에서 툭 들어가는 여기를 하자라고 한 거야. 그치?
네.
근데 이 부분들을 우리는 수근으로 이렇게 수근이 이렇게 직각으로 잡고 이렇게 들어간 거란 말이야.
네.
이렇게 들어간 거야. 느낌?
아파요.
네. 찡하니 잘 가고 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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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완전.
이렇게 들어간 거야.
어,
됐어요?
네.
근데 이거를 수근이 할 때 밀려갖고 여기서 여기를 눌러야 되는데 밀려서 자, 느낌
이거는 완전히 압이 안 들어와요.
무슨 느낌인지 모르겠죠?
밀려요, 밀려요.
갑자기 아무 느낌이 없어요.
예. 예. 어,
그 손 하나도 안 바꿨잖아. 지금은 바꾸질 않았어, 손도. 위치에서 여기를 이렇게 들어갔느냐? 자, 여기 이렇게 들어갔느냐? 여기를 이렇게 들어갔느냐의 차이일 뿐이지 위치가 바뀐 것도 아니었다고.
음,
맞죠?
네.
근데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면 시원한데 여기서 각도가 이렇게 바뀌면은 아무 느낌이 없다고.
음,
이해가 됐어요?
네.
그래서 체중의 이동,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자꾸 하는데 뭔가 세게 하는 것만 자꾸 생각을 하거든? 안 돼, 그러면. 그러면 그럴수록 더 안 돼. 정확하고 정확한 그냥 체중의 이동만이 필요할 뿐이에요. 이해됐어요?
네.
그래서 봐봐. 내가 어저께 여기를 할 때도 이 자리를 잡을 때는 자, 각도를 이렇게 여기를 이게 너무 이렇게 넘어가도 위치가 바뀌어.
네.
바뀌었다고. 잡기가 더 힘들다고 여기가 이렇게 돼버리면. 나는 지금 여기를 잡아야 되는데 그럼 각도가 이렇게 바뀌었다고. 그러니까 얘를 90도 할 수 있는 요 각도가 맞는 거야. 요게 맞는 거지 요게 또 너무 넘어가 버리면 안 된다니까. 그래서 얘를 갖고 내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조절을 하는, 각도 조절을 하는 거예요. 이해됐어요?
네.
각도를 너무 이렇게 가면 아 약간 올려놓고, 그리고 여기서 고정, 이렇게 여기서 살짝 툭 잡아주면서 고정. 그리고 나서 내가 이 자리를, 요 자리를 자 직하방으로, 그쵸? 봐, 올라왔다가 직하방으로 체중의 이동 맞아요?
네.
이 상태에서 체중의 이동 하나, 둘, 셋, 여기 느낌.
완전 압이 많이 들어와요.
이거는 되는데 이거는 돼요. 그쵸? 직하방 툭, 셋, 툭, 셋, 툭, 셋, 툭. 이건 되는데 여기서 자 잠깐 내 몸이 조금 정신줄 놓고 몸이 살짝 뒤로 가서 여기서 이렇게 하는 순간 느낌
와, 밀려요, 완전. 압이 밑으로 하나도 안 들어가요.
같은 각도인데도 느낌
밑으로 안 들어가요. 옆으로 밀려요.
아무 느낌 없어. 이거 지금 이 느낌은요 얘보다도 못해요. 얘보다도 느낌이 없다고요. 이건 느낌이라도 있지. 그죠?
네.
그냥 살만 밀리고 있지 무슨 느낌인지 아무도 몰라. 그거. 자기 혼자 할 뿐이야. 그러니까 나 혼자만의 마사지를 하고 있는 거야. 상대방이 공감하는 마사지를 해야 되잖아요, 우리는. 그죠?
네.
네.
근데 나 혼자만이 마사지라고 하고 있는 거라니까. 그건 아무 소용없어, 그건.
이해됐어요?
네.
정확한 자리를 정확하게 눌러야 되기 때문에 계속 내가 선생님들한테 뭘 요구하는 거야? 체중의 이동, 각도, 이걸 계속 얘기하고 있잖아. 맞죠?
네.
그럼 이 자리 하나를 하더라도 정확하게 이 자리에 위치 잡았어. 그쵸?
음.
그럼 거기에 내가 이렇게 있는지 이렇게 있고, 자 여기서 시작하면 되겠어? 밀렸잖아.
네.
애초에 몸이 각도가 밀렸잖아요. 그러면 여기를 내가 이 자리에 잡고, 아 몸이 이쪽에 있으면 너무 밖으로 빠져 있는데 좀 가까이 위치 맞추고, 그 다음에 내가 허리만 딱 숙였을 때 이렇게 각도, 내가 허리만 숙였을 때 직각의 각도 맞아요?
네.
여기서 시작하는데도 다시 이렇게 왔다가 이런 거 하지 말라니까? 이런 거 시킨 적이 없어요 나는. 그렇잖아.
네.
내가 언제 이렇게 하라고 시켰어 지금? 이거 내가 시킨 거 나는 들어봤다?
없습니다.
없단 말이에요. 뭐만 하라고 그래 여기서.
위아래로.
얘는 놔두고 상체를 올렸다가
직각.
네.
상체를 내리면서 각도. 이게 체중의 이동, 체중의 이동, 체중의 이동, 이동, 이동 이렇게 하라고 그랬지.
네.
맞잖아요.
네.
근데 왜 자꾸 이러고 있냐고. 뭐 내가 언제 이렇게 하라고 시켰어. 그런 연습은 해봐야 연습 아니다니까. 연습이 안 되는 거라니까요. 그건 의미가 없다. 아셨죠? 괜히 자세만 나빠져갖고 그게 습관화 돼버리면 고치기도 힘들어요. 고치기도 힘들어요. 아셨죠?
네.
네.
네. 자, 그러면 똑같은 각도로 해서 계속적으로 이 수근을 직각으로 하는 거. 자, 이제는 어디 해볼까요? 척추 해볼까요? 척추?
네.
척추. 그러면 봐요. 여기는 결국은 이렇다고 그냥 아직은 전체적인 근육의 도해나 어디 근육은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하는 설명은 한 번에 쑥 나갈 거예요. 그러니까 선생님들은 지금은 위치만 파악하면 돼요. 자, 척추가 있어요. 뼈가 있죠? 이 뼈에서 툭 떨어질 거예요. 뼈 바로 옆에 툭 꺼진다고요. 뼈 옆에 툭. 요 자리 할 거예요. 여기. 뼈 옆에 툭. 네, 요 자리 할 거라고요. 그러면 그 자리에 그 자리에 내가 수근을 뼈, 툭, 뼈, 툭 이렇게 다시 맞춘 거예요. 어디를? 여기를. 그죠?
네.
자, 뼈, 툭, 뼈, 툭 여기. 됐죠?
네.
근데 내 손의 어깨, 몸하고의 손의 각도를 보세요. 지금 이렇게 되어 있죠? 이 각도면 여기는 지금 요상은 뼈가 옆에 있고 이 뼈 옆에 근육 여기인데 각도가 이렇게거든요. 90도 각도죠?
네.
근데 지금 이렇게 돼 있다고. 맞아요?
네.
틀렸죠?
네.
틀렸죠?
네.
애초에 시작이 틀렸죠, 지금은.
네.
자, 봐봐. 지금 여기서 만약에 내가 이제 하려고 그러면 틀렸다고.
네.
그쵸?
네.
상체만 숙여서 이거 아니잖아.
네.
아니잖아. 그치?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자, 몸이 와서 상체가 숙여서 지금 됐어요, 안 됐어요?
됐어요.
지금이 맞는 거지. 근데 저는 예를 들어서 키가 작아요. 그래서 요거밖에 안 되는데요. 요렇게 하도 요렇게밖에 안 되는데요. 그래. 그러면 뭐 해야 돼?
무릎을 올려.
하나 다리를 올려서 폭을, 높이를 높이면 되잖아. 그쵸? 그리고 다시 여기서 상체만 했을 때 이 각도면 된다고. 이 각도면 된다. 이해되셨어요?
네.
네.
각도 조절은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여기를 자리를 잡았어. 그쵸? 그 다음 내 몸의 시작이 어디였는데 여기서 시작할 거야? 이러면 안 돼. 내 상체를 자 당기고 와서 내가 다시 배를 일으켰다가 그냥 허리만 숙였을 때, 일으켰다가 허리만 숙였을 때가 이 각도야 된다. 맞아요?
네.
그럼 여기서 뭐만 이제 하면 돼. 자, 체중의 이동.
이동.
자, 여기에 남아있는 이 체중을 어디로?
팔에.
이쪽으로 기대면서 이동. 이동. 체중의 이동. 나 다른 거 한 게 없다고 지금. 그러니까 무슨 고급 스킬에 무슨 어떤 테크닉을 쓴 게 아니에요 지금은. 가장 기본적인 손의 놀림을 얘기하는 거지. 이해되셨어요?
네.
자, 허리 숙였을 때 각도 맞죠?
네.
이거 신경 썼지 1번.
네.
맞죠?
네.
그 다음에 다시 상체 살짝 올린 다음에 내려가면서 뭐만 해줘 이제? 체중.
이동.
내 체중을 버텨내지 말고 여기서 체중을 스스로 막 이렇게 이런 버티는 거 말고 체중을 그냥 only 여기다가 그냥 기대라고. 툭, 셋, 툭, 셋, 툭, 셋, 툭. 느낌?
세상에 이렇게 힘이 많이 들어.
네?
압이 너무 많이 들어와요.
툭, 셋, 툭, 셋, 툭. 다 했네.
대단해.
다 했잖아.
네.
뭐 다른 거 한 거 있는 거 없다는 거지 내 말은. 그러니까 이해됐어요?
네.
없어요. 다른 막 고급 스킬 그런 거 없어. 기본이야. 마사지는 결국은 기본과 각도만 잘 지키면 그 사람이 제일 잘한다니까요.
이해되셨나요?
네.
자, 다시 놨어요. 저는 이렇게 여기를 하는데 몸이 왔는데 다리 봐봐요. 다리를 이렇게 뻣뻣하게 해놓으면 허리가 아파요. 그쵸?
네.
그러기 때문에 그냥 이 다리를 힘을 빼느라고 이렇게 붙인 것 뿐이에요. 이거 봐봐. 이걸 붙여놓으니까 허리가 편해졌거든. 이해가 되세요?
네.
또 누군가 키가 작은 분은 이렇게 해서 여기서 이렇게 해놓으면 돼요. 그리고 여기 힘을 빼면 된다고. 여기 힘 빼. 빼고 그냥 올라왔다가, 자, 무릎 올리고 해볼게요. 무릎 올렸다가 이렇게. 자, 체중의 이동. 체중의 이동 했죠?
네.
각도 맞았지?
네.
그리고 여기서 내려가면서 그냥 체중 2, 셋, 2, 셋, 2, 셋, 2, 셋, 2, 셋, 2. 체중 이동 2. 끝에. 끝에 던져. 던져. 체중 이동하면서 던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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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져. 응? 됐나요?
네.
네. 됐나요?
네.
오케이. 자, 척추. 자, 여기 하다가 어려워? 그러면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와서 여기를, 자, 어깨 요 뒷근육이, 어깨 부분에 요 뒷부분에 여기가 조금 두꺼워요. 여기만. 딱 여기만 두꺼워요.
네.
자, 여기를 벗어나는 순간 여기는 얇고 근육이 약해요.
얇아.
세게 하면 아파요. 얘는 괜찮아요. 이해됐어요? 그래서 여기만 할 건데요. 여기는 기준점이 여기에 있는 여기에 있는 뼈예요. 어깨 뒷뼈. 어깨 뒷뼈 여기 톡 튀어나와 있는 뼈가 있어요. 요 뼈를 찾으세요, 먼저. 이해되세요? 여기는 기준점이 요 어깨의 뒤편. 우리 여기 어깨 뒤편에 여기 봐보세요. 여기 뼈 이렇게 톡 튀어나와 있잖아. 요거 찾는 거야. 요거를 요렇게 해놓고 찾는 거야. 그지? 요 어깨 뒷뼈 요거, 그치? 여기를 요렇게 보고 찾는 거야. 자, 뼈를 보고 찾지 않고 하잖아요. 그럼 어떠한 일이 있냐면, 자, 여기를 하는데도 봐. 어깨 뒤편에 근육 그려놓고 사람들은 시각에 따라서 근육을 풀잖아요. 그쵸? 근데 아까 내가 다리를 알려줄 때도, 자, 요 자리에서 불과 요만큼만 살짝 좀 빠지면 느낌이 어땠다고?
틀려져요.
완전 다르다고.
네.
그쵸?
네.
근데 여기를 요 지점을 찾아서 여기서 이 근육이야. 딱 요 근육이 어깨 뒤편 근육이거든. 근데 시각으로 봤을 때는 그냥 여기 같거든. 여기가 어깨 뒤 같단 말이야. 우리가 이렇게 놔두면. 그래서 어디를 풀어? 여기를 자꾸 풀지. 이건 살덩어리예요. 그냥 어깨 뒤에 여기 살이라고.
그거랑 요 어깨 뼈 기준으로 해서 요 뼈를 딱 찾고 여기서 딱 튕기는 이 심줄처럼 튕기는 이 근육, 요거랑은 느낌이 완전 틀리다.
달라요.
이해되셨어요? 뭐 어깨 여기를 가 있어.
네.
왜 승모근 쪽을 가 계시네요? 여기요. <laughs> 여기 뭐 여기를 가 계셔. 네. 아무튼 어깨 이렇게 들어서 여기 어깨 뒷뼈에서 툭 내리면 여기 뭐 심줄 하나 탁탁 튀기잖아. 어깨에 여기는 피로 근육이기 때문에 심줄같이 뭐 근육 툭 툭 튀긴다고. 이해됐어요?
네.
그 자리. 그러면 여기를 할 때는 기준을 뭐를 먼저 찾아야 돼?
뼈를.
뼈를 찾아야지. 이 어깨 그냥 뼈를 만져봐. 이 뼈에, 아, 여기 뒷뼈, 여기, 아, 여기 이렇게 모퉁이처럼 돼 있네. 거기서 툭 떨어뜨려. 그냥 빼어서 툭. 그리고 다시 움직여봐. 아, 이 심줄처럼 튀기는구나, 이 근육. 거기에 손바닥을 딱 얹혀. 됐죠? 됐죠?
네.
그 다음 다시 각도 봐봐. 내가 여기 있어. 자, 잡았는데 내가 여기 있어. 예를 들어서. 그러면 여기서 선생님들은 어떻게 하냐면 여기서 하나, 아, 틀렸잖아 벌써. 그치?
네.
자, 내 몸이 멀어 안 멀어?
멀어요.
그러니까 가까이 와. 그래서 일직선. 내가 상체를 일어났다가 상체를 딱 숙였을 때 일직선. 맞나요?
네.
됐나요? 자, 일어났다가 상체만 됐지 지금?
네.
각도가 맞지 지금?
네.
그럼 여기서 이제 뭐만 하면 돼? 체중의 이동만 하면 되네? 그치?
네.
하체에 있는 체중을 여기다 고스란히 이동, 이동 끝났네. 체중의 이동, 이동, 이동. 근데 여기는 근육이 자, 크지 않다라고 했죠?
네.
여기만 하면 된다. 빠질 필요도 없어. 이렇게 하나를.
어,
처음에 잡은 거기만. 거기만 툭, 넷, 툭. 느낌?
너무 시원해.
느낌?
압이 너무 잘 들어가요.
에?
압이 너무 잘 들어가요.
툭. 그냥 이렇게 툭, 툭, 툭. 체중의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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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 이것만 하면 된다고.
무릎하고 손.
됐어요?
네.
네.
여기서 체중의 이동 다시 했다가 안 또 여기 척추 와서 했다가 갔다가 척추 와서 했다. 왔다 갔다.
양쪽 다 해야 되는 거죠.
그쵸? 연습 어차피 다 연습할 부위를 알려주는 거예요 지금. 이해되셨어요?
네.
네. 오케이. 자, 해보시죠.